온라인 예배드리기 예절 모두 다 함께 지켜보아요. 1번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2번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3번 성경책을 준비해요. 4번 큰 소리로 찬양을 따라하고 바른 자세로 말씀을 들어요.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영상 예배로 거룩한 하나님의 날을 지켜내는 우리 귀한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시고 마음 가득히 은혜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제 하나님께 집중하며 몸과 마음과 주변을 단정히 정돈하고 예배드리며 나아갑시다.
기도 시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와 더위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 고향 아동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상으로 예배 드릴 때 집중해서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마음을 들여 순종할 수 있는 고향교회 아동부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는 기쁨의 주일이 되도록 인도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퀴즈 시간.
말씀 시간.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1장 37에서 40절 말씀이에요.
모두 성경책을 펴고 다 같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요셉의 말은 파라오가 듣기에 매우 훌륭한 의견이었습니다. 파라오의 모든 신하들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신하들에게 요셉보다 이 일을 더 잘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는가? 이 사람에게는 정말로 하나님의 영이 있도다 하고 말했습니다. 파라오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그대에게 보여주셨다. 그대만큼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은 없다. 나는 내 왕궁을 그대에게 맡긴다. 모든 백성들이 그대에게 복종할 것이다. 그대보다 높은 사람은 나밖에 없도다. 소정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의 요셉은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요셉이 왜 감옥에 갇혔는지 다들 기억하고 있나요? 그래요. 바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웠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갇히게 된 감옥에서 요셉은 두 사람을 만났어요. 요셉은 그 두 사람, 왕에게 드릴 술을 담당하는 관원과 떡을 담당하는 관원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요셉의 꿈 해석대로 술을 맡은 관원은 곧 감옥에서 풀려나게 되었고, 떡을 맡았던 관원은 처형을 당하게 되었어요. 요셉은 그 감옥에서 풀려난 관원에게 나를 기억해달라고 부탁했지만 그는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시간이 흐르고 어느 날 이집트의 왕 파라오가 이상한 꿈을 꾸게 됐어요. 과연 우리의 요셉에게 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바로 왕이시여, 괜찮으십니까?
끔찍한 꿈을 꾸었소. 이집트의 마술사와 점쟁이들도 이 꿈을 해석하지 못했소.
꿈이라. 어? 아!
요셉, 바로 왕이 찾으신다.
어? 네? 바로 왕이요? <laughs> 좋았어.
<laughs>
그대가 나의 꿈을 해석한다고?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꿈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하나님이라. 예, 그렇군. 난 꿈에 나일 강가에 서 있었지. 튼튼해 보이는 암소 7마리가 올라와 풀을 뜯었다네. 그런데 갑자기 끔찍하게 생긴 소가 강에서 올라와 암소 7마리를 모두 잡아먹어버렸다네. 아주 끔찍한 꿈이었다네. 어때? 해석할 수 있겠나?
그 꿈은 하나님께서 왕에게 친히 나라의 미래를 알려주신 것입니다. 먼저 암소 7마리는 7년간의 큰 풍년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 끔찍하게 생긴 소 7마리는 그 뒤에 있을 7년간의 대흉년을 뜻합니다. 그 흉년으로 인해 나라는 멸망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건가?
왕께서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 그에게 나라 관리를 맡기셔야 합니다. 7년의 풍년이 있을 때 곡식을 모아두었다가 7년의 흉년이 있을 때 그 곡식들을 사용한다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 지혜로운 사람이라. 그 사람을 찾은 것 같군. 바로 그대. 하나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니 그대야말로 우리가 찾던 지혜로운 사람이요.
왕이시여.
그대는 이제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소. 이집트의 백성들을 부탁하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친구들 모두 영상을 잘 보았나요? 요셉의 꿈 해석을 들은 이집트의 왕 파라오는 요셉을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인정했어요. 그리고 그를 이집트의 총리로 세워주기까지 했어요. 지혜가 무엇일까요? 지혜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사물의 이치를 빨리 깨닫고 사물을 정확하게 처리하는 정신적 능력이라고 해요. 와, 너무 어려운 말이에요. 그쵸? 그렇다면 우리의 백과사전, 바로 이 성경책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여호와를 높이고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며 그분의 교훈을 따르는 자마다 좋은 분별력을 갖게 됩니다. 영원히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지혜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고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진심으로 순종하는 것을 말해요.
요셉이 파라오에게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라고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요셉이 훌륭하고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는 엘리트였기 때문일까요? 정답은 오늘의 본문 38절, 39절 말씀에 있어요. 과연 요셉이 가장 지혜로운 자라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지 찾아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래서 파라오는 신하들에게 요셉보다 이 일을 더 잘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는가? 이 사람에게는 정말로 하나님의 영이 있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파라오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그대에게 보여주셨다. 그대만큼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은 없다. 정답을 찾았나요, 친구들? 정답은 바로 요셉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마음에 품은 요셉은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었어요. 요셉에게 위기가 닥칠 때마다 요셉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이 정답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은 그 순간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정답에 귀를 기울였어요. 요셉이 어떻게 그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었는지 우리 성경에서 두 장면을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두 장면을 전도사님이 읽어줄 때 요셉이 어떤 방법으로 꿈을 해석해 주었는지 잘 살펴보면서 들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장면은 요셉이 감옥에서 두 관원의 꿈을 해석해 줄 때예요. 창세기 40장 8절 말씀. 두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지난밤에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무슨 꿈인지 풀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네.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꿈의 뜻을 풀어줄 분은 하나님 이외에는 없습니다. 저에게 그 꿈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아멘. 자, 두 번째 장면은요. 왕의 꿈을 해석해주는 장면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창세기 41장 15절에서 16절 말씀. 파라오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어떤 꿈인지를 설명해 줄 사람이 없다. 아멘.
자, 친구들. 요셉은 어떤 방법으로 두 관원과 왕의 꿈을 해석했다고 대답하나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꿈을 해석해 주실 것이라고 대답했어요. 요셉은 아마 이것을 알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진짜 지혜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친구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지혜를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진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고향교회 아동부 친구들은 모두 요셉과 같이 진짜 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드러내는 어린이들이 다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새로운 한 주도 하나님의 지혜로 신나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진짜 지혜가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고 순종하고 사랑하는 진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